또 알지엑스 내고 챔스 내니까 살지 말지 고민을 많이 했는데 솔직히 발로란트 마인드가 칼만 사? 이만 원만 보태면 세트 가격인데 라서요. 하지만 제가 셰리프는 아이온마스 와운론 잘 안쓰다 보니 칼만 구매했습니다. 그래도 칼의 새로운 우클 모션과 화려한 알지엑스만의 애니메이션 덕에 만족스러운 스킨입니다. 확실히 라이엇 이 새끼들은 가성비 좋게 모션 세 개인 좌클릭 말고 편하게 모션 한 개인 우클을 화려하게 바꿔서 효율적으로 마케팅을 잘해요. 이게 RGX 이 점 영의 느낌을 카람빗에 넣은 자세히 보기 효과의 무한 반복까지 전체적으로 흑우들의 니즈를 잘 파악한 듯한 스킨이네요. 개인적으로 칼만 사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충분히 생각이 들만 합니다. 그건 그렇고 우리 일라 이기고 바이라운드인데 왜 다 뒤졌냐? 레이나가 밴달이라 대충 쐈지만 바로 셰리프와 싸우다 져버렸는데요. 연막 깔고 바로 밴달을 먹고 잡아줍니다. 눈빛을 보니 오 대 영인 게 불쌍해 맞추지 못했습니다. 상대 제트가 저를 보고 돌진한 걸 조심해보죠. 아, 상대 제트의 투기를 받으려 저도 받아라 우클릭! 가야칼과 고스트를 들고 도착한 곳은 차가운 얼음 상자였습니다. 오랜만에 부계정을 하는 만큼 뜨겁게 달려보죠. 제가 아박 제트를 하면 빠르게 위로 간 다음 밀어버린 타입인데요. 참고로 제 여자 타입은 단발임. 개소리를 소바 리콘 부수듯이 하는 만큼 개소리를 하면 리콘을 없애주고요. 점픽 한번 하고 나머지 각은 대충 뛰어나가면서 확인해봅니다. 역시 막을 수 없는 낭랑 고딩의 유쾌한 각체크를 여러분도 해보시길 바랍니다. 암튼 개코와 삥을 깔 때 같이 들어가 줍니다. 빠르게 삼 라운드를 광탈하고 사 라운드 에코 라운드였는데요. 우리 팀 인버가 바이퍼를 잘라줬으니 긴총을 뺏어먹고 노컨을 먹고 있어주죠. 뒤에 관심받기 위해 궁을 킨 것 같은 네온에게 무수한 총알로 보답해주고요. 일단 여기서 씨티를 보면 우리 팀이 설할 때까지 버텨. 하지만 전 공포게임도 못하는 아기 심장이니 그냥 숨어있어줍니다. 이때 체임버의 주머니에 숨겨둔 밴달을 개또다제 했는데요. 밴달을 얻었으니 진짜 진짜 노콘에서 싸워봅시다. 뒤에 있던 소바는 차분히 잡아주고요. 일단 Q로 로컨 위로 올라가는 것도 나쁘... 아, 착각이었습니다. 보이는 건 그냥 상대가 씨티에 있냐 없냐 정도였습니다. 킬조이가 스킬까지 까는 걸 보니 둘 다 같이 있나 보네요. 저눈을 써서 오퍼를 피한 뒤 개아다리 명치 써서 다 잡아주고요. 아직 차눈을 써서 정리해줍니다. 저량한 때만 빛을 보는 팬유입니다. 일단 이번에도 빈털터리 신세니 궁을 켜서 가줍니다. 덕질하는 팬유처럼 멍하니 쳐다보고 있다 보니 어느새 일 대일 교환이 났는데요. 일단 노컨에 바이퍼가 있었으니 뒤로 빠진 걸 생각해 이큐를 써서 뭐 아쉽게 킬은 못 먹었지만 대신 총을 먹어줍시다. 팬텀을 먹었으니 아까와 같이 노컨을 먹고 있어주죠. 또 낭랑 고딩의 피킹 보법으로 뛰쳐나가 자리를 잡아줍니다. 우리 고딩이어도 무서운 건 많으니 그냥 빠져서 봐줍니다. 이상하게 걸어나오는 소반 잡아주고요.
이 웅장해지는 대결을 끝내고 남은 아이온 밴달까지 꺼낸 김에 한번 캐리하자는 마인드로 달려가보죠. 또 노컨에 바이퍼가 있을 것 같으니 조심해서 가줍니다. 이때 바이퍼의 one way가 켜졌는데요. 아, 착각했습니다. 불쌍한 저희를 위한 역 one way였습니다. 착한 친구를 기리며 노컨을 먹어줍니다. 이번엔 아까처럼 뻘짓하지 말고 큐를 쓰고 올라와 봐줍니다. 상대가 오만구에서 다 오고 연막도 안 켜져 있는 데다 드론까지 왔으니 그냥 빠지죠. 자꾸 궁 쓰고 one tap 맞는 네온이 불쌍하지만 관심을 원하는 공인이 호응해주고요. 어찌어찌 스페리도 잡아 킬조이도 잡고 빠져줍니다. 쓰고 바로 나온 소바까지 잡고 이제 에이스까지 단 일 킬 바로 잡고 에이스 두 가지야. 아무래도 바이퍼가 제가 아까 노코에서 총을 뺏어먹은 걸 속에 담아둔 것 같습니다. 이렇게라도 합류 안하면 바이퍼의 상대를 멸해버릴 것 같으니 그냥 그렇다 합시다. 방금 지나오면서 소바를 봤으니 코일 상대를 빠르게 정... 이번엔 상대가 A러시를 와서 빠르게 B로 빼고 왔는데요. 어? 뭔 소리야? 일단 아직 설 중이니 헤븐으로 와서 가주죠. 빠르게 위로 가는 척 떨어져서 설하는 친구를 노려줍니다. 그리고 아까 찍혔던 킬조이를 봐줍시다. 킬조이가 저기 있고 핑으로 제 앞에 저기도 있다 하니 조심해줍니다. 중 뛰어가서 잡아주고 대시를 킨 다음 나가줍니다. 아무것도 안 하다가 제 부북에 있는 제 오퍼 제 스킨을 꺼냈는데요. 이 샤이도 꽤나 좋으니 여기서 한번 보고 있어주죠. 한 명 잡고 요리조리 슥슥 하다가 다시 봐주죠. 혼자 A 사이트에서 생일 파티 차린 기분이랄까. 네, 뭐 끝까지 버스 타다가 승리. 여기까지 보신 분들 다 좋대고 꾹꾹.